시민들에게 물었다. 고양이 하면 생각나는 속담은?
고양이한테 생선 가게를 맡긴다.
얌전한 고양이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
고양이 지 생각한다.
고양이에게
생선 가게에 맡긴겨?
고양이 관련 속담 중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다가 가장 많이 나왔는데 이 속담의 뜻을 풀이하자면
믿을 수 없는 사람에게 어떤 일을 맡겨놓고 낭패를 보았을 때 흔히 쓰는 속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연 고양이는 생선을 좋아할까? 고양이들의 총집합! 고양이들이 생선을 좋아하는지 확인해보기 위해 준비했다! 생선 모둠 대령이요! 관찰 시작! 생선 냄새를 맡고 삼삼오오 모여드는 고양이들. 잘도 먹는다. 서로 먹으려고 난리다. 아니, 없어서 못 먹는다. 20분 만에 뚝딱 뼈만 남았다.
아, 생선이 순식간에, 아이고 저런.
아, 이 맛이야. 여기 생선 한 마리 추가요.
대부분의 고양이들은 생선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특히 생선 안에 타우린 성분을 보충을 하기 때문에 잘 먹는 편입니다.
그런데 제작진에게 날아온 한 통의 제보, 생선을 극도로 싫어하는 고양이가 있다? 생선만 보면 도망가고 피하고 심지어 포악해진다는 오늘의 주인공을 찾아 출발.
주주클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촬영하러 오셨나요?
생선 싫어하는 고양이 있다는데 누구예요?
아, 얘예요.
얘예요?
네네네.
제가 생선을 싫어하는 고양이 마오예요. 무슨 일이시죠?
마오가 있으면 생선 진짜 안 먹어요?
아, 예, 안 먹어요. 네.
왜 안 먹어요?
모르겠어요.
마오가 생선을 정말 싫어할까?
그럼 정말 안 먹는지 한번 볼게요.
생선을 주자 관심이 있는지 생선 앞으로 다가오는가 싶더니 냄새를 맡고는 36개 주랭랑치는 마오.
오, 이게 뭔가요?
생선이야, 먹어봐.
고양이가 생선을 피해요?
생선을 싫어요. 잽싸게 도망가고 심지어는 화를 내며 난폭해진다.
야.
생선 싫다고 했잖아요. 어묵, 쥐포, 참치 통조림. 그렇다면 마오가 생선으로 만든 음식은 좋아할까? 쫄깃쫄깃한 어묵. 생선을 갈아서인지 한참을 킁킁거리며 냄새를 맡더니 이내 거부해버리고 맛있는 살코기 참치 통조림도 역시 거부. 쥐.
호? 두말하면 잔소리, 입만 아프다. 그렇다면 구운 생선은 혹시 먹을까 해서 마오에게 줘보는데 역시나 냄새를 맡더니 기겁하고 도망간다.
야, 일체 생선이 들어간 건 다 싫어합니다.
생선은 생짜도 싫다고요.
와,
진짜 까다롭네. 생선 빼고는 다 먹으니까 다른 걸 달란 말이야.
아니, 생선은 못 먹을 것이라도 묻었나? 도망가고 피하고 급기야 숨기까지.
생선 없는 세상에 살고 싶어.
마오가 뭐 좋아해요?
사료, 그다음에 과자.
마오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사료와 과자? 그래서 과자를 줘봤는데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안 잡히는 거야? 언제 먹어도 맛있어.
이번엔 사료를 줘보는데 생선은 그렇게 싫어하더니 사료엔 사족을 못 쓴다.
와, 사료는 먹네요.
누가 꿀을 발라놨나? 밥맛이 꿀맛이다.
잘 먹네요.
한 그릇 뚝딱.
오,
아우, 잘 먹었다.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비린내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네.
뭐라고요? 비린내요?
좋아하는 거에 비린내 같은 거 나면 아마 안 먹을 거예요.
그래서 확인해봤다. 한 그릇을 뚝딱할 정도로 사료는 없어서 못 먹는다고 하던데 설마
비린내를 묻혀서 사료를 한번 줘봤습니다.
마오야, 먹어봐.
설마 설마 했더니 설마가 사람, 아니 고양이 잡는다.
야, 먹기 싫으면 놔주든가.
마오가 그 좋아하는 사료를 정말 안 먹었다.
안 먹네요. 와,
6년 전 어느 날 쓰레기 더미에서 죽어가는 고양이를 데려와서인가 유독, 아니 끔찍하게 생선 비린내를 싫어한다는 마오. 그래서 병원을 찾았다. 다른 고양이와 달리 생선을 극도로 싫어하는 마오. 몸에는 이상이 없는지 확인해봤다. 어때요? 마오의 건강은 괜찮나요?
현재 마오 상태는 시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보통 타우린이 부족하게 되면은 망막의 변성을 가져와서 시력을 잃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주의해야 될 점은 마오 같은 경우에는 생선을 전혀 안 먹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이렇게 타우린이 들어있는 거를 섭취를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 집엔 별난 식성을 가진 또 다른 동물이 있다? 이것은 아까 마오가 남긴 생선? 갑자기 심프가 올라가 날 생선을 훔쳐먹는 것이 아닌가?
생선을 먹어요?
너무 충격이에요.
아니, 강아지도 원래 생선을 먹나요?
눈 깜짝할 사이에 생선을 해치운 심프.
먹는 걸 좋아한다 그래도 저거는 좀 너무 심한데.
얼마나 핥았는지 접시가 반지르르.
아, 맛 좋다. 어머, 쟤 뭐야?
말도 안 돼.
한번 먹여보신 적 있으세요?
한 번도 없어요, 생선은.
아, 그러세요?
네.
이게 먹을까 모르겠네. 이거야, 이거 생선인데, 어? 자, 이거 생선. 먹어볼래?
아, 냄새 한번 고약하다.
어떻게 비려. 비려.
전 심프가 아니에요. 익히지 않은 생선은 사절이에요.
깜짝 실험! 심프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과연 심프는 세 가지 중 어떤 것을 선택할까?
다 맛있겠다.
과연?
어떤 걸 과연 좋아할까요?
심프야, 가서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것부터 먹어. 알았지?
갑니다. 자, 과연?
과연?
생선 육포, 육포?
믿을 수가 없다. 날 생선을 가장 먼저 선택하는 심프.
오, 생선을 먹네.
왜 먹어?
네가 생선을 왜 먹어?
너 진짜 어떻게.
와, 저 녀석 진짜 맛있게 먹네.
생선 다음은 쫄깃쫄깃한 육포.
때문에 낚시하셔야겠는데요?
아무래도 <laughs> 이제 생선감이 더 드는 게 아닌가 싶은데. 뭐 못 먹는 게 없어.
아, 생선이 입에 쩍쩍 붙은데 더 없어요?
그날 오후 개들에게 질질질 끌려가는 자매. 모처럼의 외출 때문인지 고양이와 개들 신났다 신났어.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바람 쐬러 나온 김에 시장 보는 대옥 씨네 가족. 그런데 갑자기 심프가 엎드린 이유는?
야, 어묵 사줄까?
네, 싸주세요.
지금 막 튀겨서 맛있어 보이는데요?
재미가 뭐예요?
어묵 주로 이 생선 살.
언니랑.
그런데 이때 대옥 씨가 먹던 어묵을 날름 훔쳐먹는 심프.
야, 이거 먹으면 어떡해.
한쪽은 생선을 절대 못 먹고 얘는 진짜 잘 먹고.
입맛만 멀었네. 더 줘요. 아우, 일단 먹고 보자고.
정반대네.
아, 입에서 녹는다, 녹아. 아. 전 됐다고요.
맛있는 어묵으로 배를 채운 후 근처 공원을 산책하는 대옥 씨네 가족.
어묵 먹으니까 생선이 또 땡긴다. 그렇게 먹고도 생선 타령이니? 못 살아.
생선 안 사주면 나 집에 안 갈 거야.
생선 안 사준다고 떼쓰는 심프.
빨리 뜯어줄게. 이리 와.
어.
생선 사준다는 말에 벌떡 일어난다.
바로 움직이네.
바로 움직인대요. 아유, 씨, 먹을 거야, 그냥. 진짜.
생선을 나에게 달라. 생선 없이는 못 살아요.
생선을 극도로 싫어하는 고양이 마오. 생선을 광적으로 좋아하는 개 심프. 마오야, 심프야, 앞으로는 편식하지 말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